39장 유다의 시드 기아 왕의제구년 열째 딸에 바벨론의 늘몽에서 왕과 그의 모든 군대가 와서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치더니 시드 기아의 제 십일 년0째딸 아홉째 날에성이 함락되니라. 예루살렘이함락됨이 바벨론의 왕이 모든 고관이 나타나 중문에 앉으니 곧 네르갈 사레셀과 삼갈 내부와 내 시장 살수김니 네르갈 사르셀은 공중 장관이며 바벨론의 왕이 나머지 고관들도 있더라. 유다의 시드기야 왕과 모든 군사가 그들을 보고 도망하되 밤에 왕이 동산 길을 따라 두담세문을 통하여 성읍을 떠나 건너가서 아, 벗어나서 아라바로 갔더니 갈대아인의 군대가 그들을 따라 열이고 평원에서 시드기야에게 미쳐 그를 잡아서 데리고 아마다 림나에 있는 바벨론의 무네셀 왕에게로 올라가며 왕이 그를 심문하였더라. 바벨론의 왕이 림나에서 시드기야의 두 눈을 시드기야의 눈 앞에서 그의 아들들을 죽였고 왕이 또 유다의 모든 귀족을 죽였으며 왕이 또 시드기야의 눈을 빼게 하고 바벨론으로 옮기려고 새슬로 굴복하였더라 갈대인들이 왕군과 학성의 집을 불사르며 왕 예루살렘 성벽을 헐었고 사령관 누브르 사라다니 성중이 남아있는 백성과 자기의 행복한 저와 그 외에 남은 백성을 잡아서 바벨론을 옮겼으며 사랑과 누부사라단이 아무 소유가 없는 빈민을 유다당에 넘겨두고 그 나래의 바도원과 밭을 그들에게 주었더라 바벨론의 느부네냈 왕이 예레미야에 대하여 사랑과 누부사라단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그를 데려다가 선대하고 행하지 말며 그가 오되게 말하는 대로 행하라 이에 사랑과 누부사라단과 내시장 누부사스 반과 공중상관 네르갈 사르살과 바벨론 왕의 모든 장관이 사람을 보내어 예레미야를 감옥들에서 데리고 사방의 손자 아이감의 아들 그다리에게 넘겨서 그를 집으로 데려가게 하며 그가 백성 가운데에 섰느라 예레미야가 감옥들에 갇혔을 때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이하해라 이르시되. 너는 가서 구수인 에비멜레기 말하기를 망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이 성에 재난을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라. 한 나의 말이 그날에내 눈앞에 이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날에 너를 구원하리니 내가 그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손에 넘겨지지 아니하리라. 내가 반드시 너를 구원할 것인지, 내가 가리 죽지 아니하고, 내가 노랑물 같이 내 목숨을 얻을 것이니 이는 내가 나를 믿었음이라. 요호의말씀이데라 하시더라. 40장. 사령관이 불살라다니 예루살렘과 유다의 파로를 바벨론으로 옮기는 중에 예르미야도 잡혀 사슬로 결박되어 가다가 라마에서 풀려난 후에 말씀이 여호와께로부터 예르미야에게 임하니라. 사령관이 예르미야를 불러다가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곳에 이재난을 선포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가 말씀하신 대로 행하셨으니 이는 너희가 여호와께 범죄하고 그의 목소리에 순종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제 이루어졌도다. 이 일이 너희에게 임한 것이니라. 보라 내가 오늘 내 손에 사슬을 풀어 너를 풀어주더니. 만일 내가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게 여기거든 가자 내가 너를 전져 하리라 만일 나와 함께 바벨론으로 가는 것을 좋지 않게 여기거든 그만두라 보라 온 땅이 내 앞에 있나니 내가 좋게 여기는 대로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갈지느라 하느라 예레미야가 아직 돌이키기 전에 그가 다시 이르되 너는 바벨론의 왕이 유다 성업들을 맡도록 세운 사반의 손자 아이감의 아들 그달의 에교로 돌아가서 그와 함께 백성 가운데 살거나 내가 옳게 여기는 곳으로 가거나 할지니라 하고 그 사랑관이 그에게 양식과 선물을 주어 보내며 예레미야가 미스바로 가서 아이감의 아들 그달의 에교로 나아가서 그 땅에 남아 있는 백성 가운데서 에 그와 함께 살니라 들에 있는 모든 지휘관과 그의 부하들이 바벨론의 왕이 아이가 의 아들 그 나라에게 그 땅을 맡기고 남녀와 유아와 바벨론으로 잡혀가지 아니한 빈민을 그에게 위임하였다함을 듣고 그들 곧데다야의 아들 이스마엘과 가레아의 두 아들 요한나 니가 유나다니가 단 배우의 호벳의 아들. 스라와 느도바 사람 에베의 아들들과 마아가 사람의 아들 여사냐와 그들의 사람들이 미스바로 가어요 그들에게 이르니 사번의 손자 아이감의 아들 그달야가 그들과 그들의 사람들에게 맹세여 이르되 너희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기를 두려워하지 말고 이 땅에 살면서 바빌론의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유익하리라. 보라 나는 미스바에 살면서 우리에게 오는 갈대아 사람을 섬기리니 너희는 포도주와 아, 여러 과일과 기름을 모아 기르세 저장하고 너희가 어두 성읍들을 살라니라. 모합과 암문자 선중과 에드문과 모든 지방에 있는 유다 사람도 바벨론의 왕이 유다의 사람을 남겨둔 것과 사반의 손자 아이가미 아들 그다라를 그들을 위하여 세웠다 함 듣고 그 모든 유다 사람이 죽게 났던 각처에서 돌아와 유다 땅미스바에서는 그다라에게 이르러 포도주와 여름 과일을 심히 많이 모으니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나님과 그들의 있던 모든 군지간들이 미스바에 사는 그대라에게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암문저스니왕 바알리스가 내 생명을 빼앗으려 하여 느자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보낸 줄 내가 아느냐 하되 아이감의 아들 그대라가 믿지 아니한지라 가레아의 아들 요하나님 미스바에서 그대라에게 비밀이 말하여 이르되 정오둔이 내가 가서 사람이 모르게 느자냐의 아들 이스마엘을 죽이게 하라 어찌하여 그가 내 생명을 빼앗게 하여 내게 모인 모든 유다사람을 흩어지게 하여, 하며 유다의 남은 자로 멸망당하게 하려 하니라 그러나 아이감의 아들 그다리아가 가레아의 아들 요하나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을 행하지 말 것이니라 내가 이스마엘에 대하여 한 말은 진정이 아니니라 하니라 41장. 일곱째 딸에 그의 왕의 종친 엘리사마의 손자여 뜨다냐의 아들로서 왕의 장관인 이스마엘이열 사람과 함께 미스바로가서 아이감의 아들 그다라에게 일하라 미스바에서 함께 떡을 먹다가 뜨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그와 함께 있던 열 사람이 일어나서 바벨론의 왕이 그 땅을 위임했던 사반의 손자 아이감의 아들 그다라를 칼로 쳐 죽이고 이스마엘이또 미스바에서 그다라와 함께 있던 모든 유다 사람과 거기에 있는 갈대와 군사를 죽였더라. 그가 그다라를 죽인 지 이틀이 되었어도 이를 아는 사람이 없더라. 없었더라. 그때 사람 팔십 팔십 명이 자기들의 수염을 깎고 옷을 짓고 몸에 상처를 내고 손에 손 소재물 유량을 가지고 세겜과 실로와 사마리아로부터 와서 여호와의 성전으로 나아가려 한지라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들을 영접하러 이스바에서 나와 울면서 가다가 그들을 만나 아이감의 아들 그들아의 기로 가져오더라 그들이 성읍 중앙에 이를 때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자기와 함께 있던 사람들과 더불어 그들을 죽여 구덩이 가운데 던지니라 그 중에 열 사람은 이스마엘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밀과 보리와 기름과 꿀을 밭에 감추었으니 우리를 죽이지 말라 하니 그가 그치고 그들을 그의 형제와 마찬가지로 죽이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마엘이 그들 아에게 속한 사람들을 죽이고 그 시체를 던진 구덩이는 아사 왕이 이스라엘의 바사, 바하사 왕을 두려워하여 봤던 것이라 느다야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가 쳐죽인 사람들의 시체를 거기에 채우고 미스바에 남아 있는 왕의 딸들과 모든 백성 곧하령과노부사라더니 아이가 의아들그들에게임을 위임하였던 바 미스바에 남아 있는 모든 백성 이스라엘이 사로잡되 곧네 다니아의 아들 이스마엘이 그들을 사로잡고 앞문자 손의 미로 가려고 떠난 이라며 가리아의 아들. 요한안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군지관이 느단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행한 모든 악을 듣고 모든 사람들리이 느단야의 아들 이스마엘과 싸우러 가다가 기브온 큰 물가에서 그를 만나면 이스마엘과 함께 있던 모든 백성이 가레아의 아들 요한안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지관을 복귀 반지라 이에 미스바에서 이스마엘이 사로잡은 그 모든 백성이 돌이켜 가레아의 아들 요한안의 교로 돌아가니 느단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여덟 사람과 함께 요한안을 피하여 안몬자선의 교로 갔느라 아리아 아들 요한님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지간이 느다야의 아들 이스마엘이 아이감의 아들 그달라를 죽이고 미스바에서 사로잡아 잡아간 모든 아운 백성 곧 군사와 여자와 유아와 내시를 기본에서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서 에굽으로 가려고 떠나 베들레헴 근처 에 있는 게르 감에 머물렀으니 이는 느다야의 아들 이스마엘이 바벨론의 왕이 그 땅을 위임한 아이감의 아들 그달라를죽였으므로 그들이 갈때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 사시비장 이에 모든 군대의 질강과 가레아의 아들 요한압과 호사의 아들 여사야와 백성의 나인자로부터도 분량까지 다 나와 선지 예레미야에게 이르되 당신은 우리의 탄원을 듣고 이 남아 있는 모든 자를 위하여 당신의 하느님 여호와께 기도해 주소서 당신이 보는 바와 같이 우리는 많은 사람 중에서 남은 적은 무리이니 당신의 하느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마땅한갈 길과 할 일을 보이시기를 원하나이다. 선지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말을 들은즉 들었으니즉 너희 말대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무릎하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시는 것을 숨김 없이 너희에게 말하리라 그들이 그들이 여름이에게 이르되 우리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을 보내서 우리에게 이르시는 모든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여호와께서는 우리 가운데 진실하고 진, 성실한 증인이 되시옵소서 우리가 당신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보내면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 막론하고 순종하려 하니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이다 니라 11호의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 그가 가려야될들요하나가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군 지휘관과 백성의 단자로부터 높은 여까지 다 부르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보내어 너희를 강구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지, 드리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그가 이렇게 이르니라 너희가 이 땅에 눌러 앉아선다면 내가 너희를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너희를 심고 뽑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너희에게 내린 재단이 되어여 뜻을 돌이키느라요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너희가 두려워하는 바벨론의 왕을 겁내지 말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를 구원하며 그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희를 불쌍히 여기리니 그도 너희로, 너희를 불쌍히 여겨 너희를 너희 본형으로 돌려보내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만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손령 복종하지 아니하고 말하기를 우리는 이 땅에 살지 아니하리라 하며 또 너희가 말하기를 아니라 우리는 전쟁도 보이지 아니하며 남팔소리도 들리지 아니하며 양식의 공비도 당하지 아니하는 애국당으로 들어가 살리라 하면 잘못되려라 너희 유다의 남 자여 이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왕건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어갈지 말씀하시네 너희가 만일 애국에 들어가서 거기에 살기로 고집하면 너희가 두려워하는 칼리 애국당으로 따라가서 너희가 미칠 것이여 너희가 두려워하는 기근 애굽으로 급히 따라가서 너희에게 이말이니 너희가 거기에서 죽을 것이라 무릇 애굽으로 들어가서 거기에 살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는 모든 사람은 이와 같이 되리니꼭 칼과 기근과 전염병이 죽을 것인지 내가 그들에게 내리는 재난을 벗어나서 남을 접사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나의 노용과 분을 예루살렘 주민에게 부은것 같이 너희가 애굽을 이을 때에 나의 분을 너희에게 부어리니 너희가 가장함과 놀란과 저주와 죄의 고리가 될 것이라. 너희가 다시는 이 땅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도다 유다이나 문자들아 여호와께서 너희를 두고 하신 말씀에 너희는 애고으로 가지 말라 하셨고 나도 도 오늘 너희에게 경고한 것을 너희는 분명히 알라 너희가 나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보내며 이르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우리에게 전하라 우리가 그대로 행하리라 하여 너희 마음을 속였느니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서 너희에게 명하신 말씀을 내가 오늘 너희에게 전하였어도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 를조무지 순종한 이 아니었는지 희가 와서 머물려고 하는 곳에서 칼과 기금과 전염병이 죽을 줄 분명히 알지니라 사십삼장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 곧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서 그들에게 이르신 이 모든 말씀을 말하기를 마치니 오사야의 아들 아사랴와 가리아의 아들 요한안과 모든 오만한 자가 예레미야에게 말하기를 내가 거짓을 말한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희는 애굽에서 살려고 그르로 가지 말라고 너를 보내어 말하게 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이는 내리야 아들 바룩이 너를 부추겨서 우르르 대적하여 갈대아 사람의 손에 넘겨 죽이며법의 문으로 붙잡아 붙잡아가게 하려 함이라. 예, 가리야 아들 요한안과 모든 군지의관과 모든 백성이 유다 땅에 살라 하시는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가리야 아들 요한안과 모든 군지의관이 유다의 남자 곧 쫓겨났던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유다 땅에 살려 하여 돌아온 자곧 남자와 여자와 유아와 유방의 딸들과 새로운 노부를 살하더니. 사반의 손자 아이가며 아들 그들에게 맡겨둔 모든 사람과 전시할 예레미야와 내리아의 아들 바르고 거느리고 애국당에 들어가 다바네스에 이르렀으니 그들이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함이러라 다바네스에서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유다 사람의 눈앞에서 내 손으로 큰돌 오라기를 가져다가 다바네스에 있는 바로의 궁전 때문에 벽돌로 쌓은 죽대에진능으로 감추라. 그리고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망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내종바벨론의 능원의 쌀 왕을 불러오리니 그가 그의 왕자를 내가 감추게 한이 돌들 위에 놓고 또그 화려한 큰 장막을 그 위에 치리라. 그가 와서 애국당을 치고 죽을 자는 죽이고 사로잡은 자는 사로잡고 칼로 치는 자는 칼로 칠 것이라. 내가 애굽신들의신당들을 불지르라. 누구가 네 쌀이 그들을 불사르며. 그들을 사로잡을 것이요 목잡아 그의 몸에 몸을, 옷을 두른 것이 애굽 땅을 자기 몸에 두르고 평안히 그곳을 떠날 것이며 그가 또 애굽 땅 베스멧의 석상들을 깨뜨리고 애굽 신들의 신상들을 불살르리라 하셨다 할지니라 하시니라. 사십사장 애굽 땅에사는 모든 유다사람 곧 믹돌과 다바네스와 눕과 바드루스 지방에 사는 자에 대하여 말씀이 예르미야에게 이만해라 이르시되 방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예루살렘과 유다 모든 성업에 내린 나의 모든 재난을 보았느니라 보라 오늘 그것들이 황무지가 되었고 사는 사람이 없나니 이는 그들이 자기나 너희나 너희 조상들이 알지 못한 다른 신들에게 나아가 분양하여 섬겨서 나의 노여움을 이렇게 악행으로 말미암느라 내가 나의 모든 종 산지 자들을 너희에게 보내되 끊임없이 보내요. 이르기를 너희는 내가 미워하는 이 가난한 일을 행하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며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다른 신들에게 여전히 분양하여. 그들이 악에서 돌이키지 아니하였으므로 나의 분과 나의 노움을 쏟아서 유다 상업들과 예루살렘 거리를 불살랐더니 그것들이 오늘과 같이 화폐과 황무지가 되어느니라 만군의 하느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어찌하여 큰 악을 행하여 자기 영혼을 해하며 유다, 아, 유다 가운데에서 자, 너희 남자와 여자와 아이와 젖먹는 자를 멸절하여 남은 자가 없게 하려느냐 어찌하여 너희가 너희 손이 맞는 것으로 나의 노움을 일으켜 너희가 가서 머물러서는 외국 땅에서 다른 신들에게 분양함으로 끊어버림을 당하여 세계 여러 나라 가운데에서 저주와 수치거리가 되고자 하느냐. 너희가 유다 땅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행한 너희 조상들의 악행과 유다 왕들의 악행과 왕비들의 악행과 너희 악행과 너희 아내들의 악행을 잊었느냐. 그들이 오늘까지 감탄하지 아니하며 두려워하지도 아니하고 내가 너희와 너희 조상들 앞에 세운 나의 율법과 나의 법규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망고된 여와 이스라엘의 하느님께서 이것을 말씀하느라 보라 내가 얼굴을 너에게를 향하여 환란을 내리고 온 유다를 끊어버릴 것이며 내가 또 애굽 땅에 머물러 살기로 고집하고 그들로 들어간 유다의 남은 자들을 쳐다나리니 그들이 다 멸망하여 애굽 땅에서 엎드려질 것이라. 그들의 칼과 기근에 망한되 다진 여로부터도 분절까지 칼과 기근에 죽어서 저주와 놀림과 조롱과 수치의 대상이 되리라. 내가 예루살렘을 버난 것 같이. 애국 땅에 사는 자들을 칼과 기근과 주눅봉으로 벌라르니애국 땅에 들어가서 거기에 머물러 살려는 유다의 남자 중에 피하거나 살아남아 소원대로 돌아와서 살고자 하여 유다 땅에 돌아올 적 없을 것이라 도망치는 자들 외에는 돌아올 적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리하여 자기 아내들이 다른 신들에게 분양하는 줄 아는 모든 남자와 곁에 섰던 모든 여인 곧애국땅 바드로스에 사는 모든 백성의 근부리가예림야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우리에게 하는 말을 우리가 듣지 아니하고 우리 입에서 내 모든 말을 반드시 실행하여 우리가 불례 하던 곳곳 우리와 우리 선조와 우리 왕들과 우리 고관들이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하던 대로 하늘의 여왕에게 분양하고 그 앞에 전제를 드리리라 그때에는 우리가 먹을 것이 풍부하며 복을 받고 재난을 방하지 아니하였더니 우리가 하늘의 여왕에게 분양하고 그 앞에 전제를 드린 것을 폐한 후부터는 그 모든 것이 공핍하고 칼과 기근에 멸망을 당하는 날라 하며. 여인들은 이르되, 우리가 하늘을 여왕에게 분양하고, 그 앞에 전제를 들이되 어찌 우리 남편의 허락 없이 그의 형상과 같은 과자를 만들어 놓고 전제를 들이느라 하는지라. 예레미야가 남녀 모두 무리고, 이 말대로 대답하는 모든 백성에게 연락이 르되 너희가 너희 선조, 와 아, 너희 왕들과 고관들과 유다땅 백성, 이 유다, 유다 성읍들과 예루살렘 거리에서 분양한 이를 여왕께서 기억하셨고, 그의 마음에 떠오른 것이 아닌가. 여호와께서 너희 악행과 가장한 행위를 더 참을 수 없었으므로 너희 땅이 오늘과 같이 황폐하며 놀란과 조직거리가 되어 주민이 없게 되었나니 너희가 분양하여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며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율법과 법규와 여러 증거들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재난이 오늘과 같이 너희에게 일어난느니라 예레미야가 다시 모든 백성과 모든 여인에게 말하되 애국 땅에서 사는 모든 유다 사람이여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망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와 너희 아내들이 입으로 말하고 손으로 일을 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서원한 대로 반드시 이행하여 하늘의 여왕이 분양하고 전제를 드리라 하였으니 중 너희 서원을 행통치하며 너희 서원을 이행하라 하시느라 그러므로 애굽 땅에서 사는 모든 유다 사람 이옵 여호의말씀을들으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나의 큰 이름으로 명세하였니즉애국온 땅에 사는 유다 사람들의 입에서 다시는 내 이름을 부르며 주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명세하노라 하는 자 없으리라 보라 내가 깨어 있어 그들에게 재난을 내리고 복을 내리지 아니하리니 애굽 땅에 있는 유다 모든 사람이 칼과 기근의 망하여 멸절되리라. 그런즉 칼을 피한 소수의 사람이 애굽 땅에서 나와 유다 땅으로 들어오리니 애굽 땅에 들어가서 거기에 머물러 사는 유다의 모든 남은 자가 내 말과 그들의 말 가운데 누구의 말이 진리인지 알리라. 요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이곳에서 너희를 바라일 표정이 이것이라. 내가 너희에게 재난을 내리리라. 한 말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그것을 알게 하리라. 보라 내가 유다의 시댁의 왕을 그의 원수 곧 그의 성명을 찾는 바벨론의 누모네살 왕의 손에 넘긴 것 같이 애굽의 바로 호브라 왕을 그의 원수들 곧 그의 생명을 찾는 자들의 손에 넘겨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사십 오장 유다의 요시아 왕의 아들 요약김 넷째 해 메리아의 아들 바로 예+ 예루미야가 불러준 대로. 이 모든 말을 책이 기록하니라 그때 이 선지자 에레미아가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바로가 이스라엘의 하느님 여호와께서 내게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일찍이 말하기로 하루다 여호와께서 나의 고통에 슬픔을 더하셨으니 나는 나의 단식으로 피곤하여 평안을 찾지 못하도다 너는 그에게 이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나는 내가 심은 것을 헐기도 하며 내가 심은 것을 뽑기도 하나니 온당에 그리하기 곤을 내가 너를 위하여 큰 일을 찾느냐 그것을 찾지 말라 보라 내가 모든 육체의 재능을 멸하리니 내리리라 그러나 내가 가는 모든 곳에서는 내가 너에게 내 생명을 노략물 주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